위고비보다 더 강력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마운자로인데요. 국내 출시일이 드디어 결정됐습니다. 바로 올해인 2025년 입니다.
피부요정 닥터지니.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피부요정 닥터 지니입니다. 요즘 미국에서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비만 치료제가 있죠. 위고비보다 더 강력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마운자로인데요. 국내 출시일이 드디어 결정됐습니다. 와! 바로 올해인 2025년 8월 18일입니다. 이제 며칠 후면 마운자로를 한국에서도 만나볼 수 있게 되었어요. 마운자로는 일라이 릴리에서 개발한 2형 당뇨병 치료제이자 비만 치료제입니다. 미국에서는 당뇨 치료제 마운자로와 비만 치료제 젭바운드로 브랜드가 나뉘어져 있지만 국내에는 마운자로라는 상표명으로 통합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은 기존에 많이 맞고 계셨던 위고비와 비교하면서 마운자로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성분명은 위고비는 세마글루타이드이고 마운자로는 티르제파타이드입니다. 작용 기전은 위고비는 GLP-1 수용체에만 작용을 하지만 마운자로는 GLP-1뿐만 아니라 GIP 수용체에도 작용하는 이중작용제입니다. GLP-1은 glucagon like peptide 1의 약자로 식욕을 억제하고 위에서 음식물이 천천히 배출되도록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GIP는 glucose dependent insulinotropic polypeptide의 약자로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는 역할뿐만 아니라 신진대사의 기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운자로가 이 두 가지 경로를 동시에 활성화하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를 내서 혈당 조절과 체중 감소에 더 강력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Good.
투여 방식은 두 개 모두 주 1회 피하로 주사하시고요. 임상 체중 감소 효과는 위고비는 68주 투여 시 평균 15%의 감량 효과가 있는 반면 마운자로는 72주 투여 시 최대 22.5%의 체중 감소 효과를 보입니다. 우선 위고비는 0.25부터 2.4mg까지 5가지 용량이 있는 반면에 마운자로는 2.5, 5, 7.5, 10, 12.5, 15mg의 6단계 용량입니다. 마운자로도 위고비와 마찬가지로 4주 간격으로 점진적으로 다음 단계로 용량을 높여가시면 됩니다. 마운자로도 위고비와 마찬가지로 부작용이 있는데요. 위고비보다는 좀 덜하긴 하지만 메스꺼움, 구토, 설사, 소화불량, 복통 등의 위장장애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운자로의 국내 출시는 비만 환자에게 희소식이지만 새롭게 출시되는 신약인 만큼 나에게 적절한 약인지 꼭 의료진과의 상담을 통해 안전하게 처방받고 치료를 시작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앞으로 마운자로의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또 곧 바로 알려드릴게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